뭐 있어 뭐 있어. 됐다. 아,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. 아, 또 라이트 꺼졌네. 아주 아주 놀고 있네, 놀고 있어. 어? 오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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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오, 시간이 지나야 되네. 제가 이틀 안 지나고 와서 그런가 봐. 이틀 안 지나고. 혀, 이거 뭐야? 맞네. 겁내지 마. 거긴 아무것도 없어. 나는 머크맨이 되었다. <laughs> 머크맨은 뭐야? 아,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. 수류탄이랑 섬광수류탄 이런 것도 있고. 가멸성 찢김, 찢김 방지 테키 셔츠? 와, 이 차입니까? 이야. 오. 오, 뭐야 이거? 개 빠르네. 이백 그냥 찍네. 이백십, 이백십일 이래 되는데요? 아, 이거 라이트를 어떻게 켜지, 이 차를?